안녕. 오늘 만원의 행복을 위해서 이제 텀블러랑 과자 챙겨서 출발합니다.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수업 전 커피 뽑아 먹고 이제 수업 들어가려고요. 대학생은 카페인이죠. 너무 더워. 오늘 첫 번째 수업 미시경제학입니다. 미시경제학 통과했습니다. 같이 영상 좀 보다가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뭐 먹지? <laughs> 사람 짱 많다. 동문으로, 아, 동문이래.
남문, 남문.
<laughs> 남문으로 나와서 떡볶이 먹으러 갑니다.
저거.
가성비 맛집이라던데? 한 번도 안 가봤어.
나도 안 가봤어. 나 남문을 올 일이 없어.
오늘 날씨 참 맑죠? 원래 시험 기간에 날씨가 제일 맑은 법입니다. 더 공부하기가 이내 분식.
이런 데가 원래 맛집인 거 알지?
그치 그치. 응. 이게 이게 완전 가성비네. 요즘 근데 옛날 알지?
그네.
옛날에 김밥 천 원이었던 거.
아, 맞지. 오백 원씩 오르다 보니. 헐, 돈까스.
근데 나 오늘 만 원이라 가지고. <laughs> 헌혈하고 돌아왔습니다. 저녁은 희성이 형과 합니다. 막 이렇게 했는데 먹는 영상 없고 그래가지고 응.
다 때려 부숴. 어? 안녕. 희성이 형 우산 기생하고 갑니다. 안녕. 사십 분 늦게 타고 수업 택시 타고 와서 이제 집 갑니다. 집 가는 게 아니지. 오늘 맥날 출근도 있고 또 공부도 해야 되니까. 출근 전에 혜림이랑 수다 떨고 있습니다. 지금 맥날 퇴근하고 운동하러 갈 겁니다. 시각은 새벽 한 시 반 가까이 됐고요. 머리가 너무 떡졌는데? 그래서 아무도 없어요. 안녕. 디브렉 두둥. 안녕. 비 오는데 크록스라니. 안녕.
집 갑니다. 치과 왔습니다. 내일 현풍이랑 마지막 시험. 지금 이제 시험 다 쳐서 맥날 출근합니다. 영상 피드백 받고 이제 진짜 맥날로. 하하 하하 하하. 감사합니다. 퇴근합니다. 집에서 저녁 먹고 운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러닝머신이 너무 짧은데? <laughs> 아, 빨리 나가겠다, 야.
위하여 객실 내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험 치러 가는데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미쳐버리겠네.
니 누구 집 강시이고? 응? 누구 집 강시이고?
속사랑 연합내과는 이번 정류장입니다. 보험공단.
맑아.
너도 안녕.
오늘 첫 시험 끝났습니다.
맞다, 그거 있었음. 금마가. 그니까 우리한테 빨리 니 해라. 니 맨날 외치는 거. 대구의 자존심 김치 찬찬찬 김치찬 켈리 잔이당.
아.
빠지는 게 아니라 모두가 남은 상태에서 열 명 나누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모여모여서 다섯 그.
회의 하다가 저는 또 맥날 가야 돼서 지금 맥날 가고 있습니다. 회의가 조금 길어져가지고 택시 타기로 했어요.
전국에 장맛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다만 중부지방은 이십오 일보다 이십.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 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각자 치울까?
어? 각자 치울까? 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여기는 채연이, 여기는 민경입니다.
보여줘야지.
아!
없는데.
진짜 머리 난다.
아, 명수야 진짜 언제 만들어줘?
왜? 지금 또 번개가 생겨가지고 술 마시러 가야 되니 해 하면서 <laughs> 유튜브 말투. 학교 계정은 안녕 이러고.
맞음 맞음.
어. 음, 야 소문아 오늘 여유롭네. 아니.
야, 배달 들어왔잖아.
<laughs>
같이. 하나, 둘, 셋, 같이. 다 같이 우동라면.
하나, 둘, 셋, 우동.
우동.
다시. 아.
미치겠네. 아, 내가 말한.
원래 알던 사이야?
어. 둘 다 진짜 금쪽이들이네. 난 이십이 센티미터.
아이고.
뭐예요?
<laughs> 화이팅. 지금 본관에서 베트남 가는 거 회의도 하고 칠월, 팔월 콘텐츠 회의하고 지금 저희가 통계교육팀 인원이랑 학교에서 하는 멘토링 프로그램을 신청해서 지금 오리엔테이션 하러 도서관 가고 있습니다. 방학 맞냐며? 방학 맞냐며? 그 이렇게 오티 끝나고 다시 또 본관 갑니다. 음,
어, 네, 알겠습니다. 기압으로 먹겠습니다.
야, 이거.
아 근데 물속에서 눈 뜨는 사람들이 제일 신기하다.
아, 수경 없이? 응. 그러게.
어. 쟤 T야?
진짜.
말 왜 저렇게 해? 공감 좀 해줘. 멘트 시작.
하늘 같은 은혜를.
뭐래?
재미도 없어.
그니까 감동도 없어.
네, 제가 샀습니다. <laughs> 저는 내절 중입니다.
내절.
아.
진짜 별로예요. 너무 힘들어요. 별로라고?
이 정도 사이즈.
일이 너무 많아요.
이거 제가 다 했어요.
에? 제가 했는데요?
<laughs> 제가 베트남 가서 친구들한테 줄 거 포장하고 있습니다. 제 최애 약과.
오빠 약과 좋아해?
어.
되게 들어갔어, 우리 약과?
응. 검수도 하고 있지. 아, 그만 찍으세요.
어?
어? 지윤이하고 <laughs> 지승이 보고 다시 공강 갑니다.
그때 사탕, 아니 이거 초콜릿도 오십 원짜리 있었어.
바코드를 스캔해 주세요. 고객님.
로컬 컨텐츠 제작하러 제주도에 컨텐츠를 만들러 가요.
푸르미
김효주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미리 말했는데 다음 페이지 넘어가고 아직까지 페이지 안 넘어가고 그런 경우도 한 번씩 있단 말이야. 그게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그것도 연습을 해야 돼. 그것도 연습을 하고 또 한 명 스페어로.